일월 삼십일 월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clears throat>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구십오 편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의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오십육 편입니다. 역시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하느님, 이 몸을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들볶습니다. 온종일 진종일 몰아대며 괴롭힙니다. <clears throat> 높이 계시는 하느님, 이렇게 무서울 때 나는 당신만을 믿습니다. 저들은 온종일 나를 헐뜯고 해칠 생각에만 골똘합니다. 저토록 악한 자들을 그냥 두시렵니까? 하느님, 분노하시어 저 민족들을 멸하소서. 후에 내가 부르짖는 날 나의 원수들은 물리치시어 하느님께서 내 편인 줄을 알게 하소서. 하느님을 믿어 두려운 것 없사오니 인간이 감히 이 몸을 어찌하리이까.
이는 내 목숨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발이 넘어질까 붙드시어 생명의 빛 받으며 하나님 앞에 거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깨어라, 깨어라, 너 야훼의 손에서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신 예루살렘아, 일어나거라. 네가 그 어지럽게 하는 술잔을 들이켰구나. 네가 낳은 모든 자식들 중에 저를 인도해 줄 자가 하나도 없고 제 손, 제 손으로 길러낸 자식들 중에 손으로 잡아주는 자 하나도 없는 신세. 네가 이 두 가지 봉변을 당하였건만 누가 있어 너를 동정하더냐. 침략과 파괴, 기근과 전쟁을 겪었지만 누가 있어 너를 위로하더냐. 너의 자식들은 야훼의 크신 노여움을 사 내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마치 그물에 걸린 노루처럼 거리의 모퉁이 마다에 맥없이 쓰러져 있구나. 그러니 내 말을 들어라. 이 불안 것아, 네가 술도 먹지 아니하고 비틀거리는구나. 당신의 백성을 감싸주시는 너희 하나님, 너의 주 야훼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네 손에서 어지럽게 하는 그 술잔을 거두리라. 나의 진노의 잔을 거두리니 네가 다시는 마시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잔을 너를 괴롭, 괴롭히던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땅에 엎드려라. 우리가 디디고 지나가겠다. 너에게 이렇게 기막힌 소리를 하며 너의 등을 땅바닥 밟듯 밟고 길바닥처럼 디디고 지나가던 자들의 손에 그 잔을 넘겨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새로운 한 주의 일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 기도로 여는 아침, 이 한 주간 동안 어, 여러분들의 생활 가운데 주님께서 어, 시작과 끝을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노트북하고 데스크탑이 속을 썩여가지고 어, 수목금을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결국 목요일날 하루만 예, 올렸어요. 그래서 목요일날 올라가길래 금요일에 또 괜찮겠지 했는데 <laughs> 금요일날 또 속을 썩여서 어, 그때는 뭐 그 이 데스크탑하고 노트북 왔다 갔다 하면 할 수 있긴 할 수 있긴 있었겠지만 제가 이제 목요일날 뭐 눈 좀 치우고 뭐 그래도 지쳐서 떨어져가지고 <laughs> 어, 저녁도 못 먹고 한 열 시쯤 눈을 떠가지고 겨우겨우 녹화하다가 어, 녹화가 안 돼버려서 어, 사실 좀 체력도 좀 고갈되고 해서 <laughs> 못 올렸습니다. 어, 기계가 하는 일이라서 그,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기계치라 이거 잘 만지지를 못해. 어, 아파서 못 올렸을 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신부 생활하다 보면 특히 저는 이제 몸이 여러 가지 약하니까 어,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근데 어, 실제로 이제 미사도 못할, 못할 것 같아 하고 걱정하는 분들 꽤 많은데, 막상 <clears throat> 그런 이러다가 미사 중에 쓰러지는 거 아닌가 싶을 때도 어, 올라가면 나도 모르는 힘이 생기는 걸 느낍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럴 때는 정말 설교가 대박 나는 경우들이 참 많, 많았습니다. 많았습니다. 지금은 안 그래. 말년으로 가면서 좀 덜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오늘도 굉장히 좀 힘들긴 했어요. 어, 음, 금요일 날, 어, 뭐 좀, 그, 잘못 먹었는지, 예, 온몸에 뭐가 나고, 어떤, 그, 거의, 어, 토요일 날 주교님하고 앉아서 밥 조금 먹은 것 외에는 못 먹었어요. 저녁도 그렇고, 뭐, 주일날에 아침에 원래 금식하는 거니까. 음. 어, 그래서 정말 야인비사 때 쓰러진 머리도 지끈지끈 아프고 속은 뭐 그냥 하고, 그래도 미사 드리고 또 이렇게, 예, 녹화, 녹화까지 하잖아. 그러니까 아파서 못 올릴 경우는 거의 없, 없, 없다고 보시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교구 쪽에도 제가 마치 아파서 뭐 일 안 하고 뭐 그런 신부로 다 이렇게, 이렇게 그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주교님하고 그 얘기 좀 꽤 했는데, 어, 어, 자, 오늘 말씀에서는 진노의 잔이란 개념이 나옵니다. 이 진노의 잔은 지금 그런 술로 이제 이렇게, 어, 비유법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진노의 잔이란 뭐냐면 하나님이 미워하는 짓만 골라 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금하는 일만 골라가면서 하고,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그랬죠.
특별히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우상을 섬긴다라고 하는 말은 오늘 그 설교 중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 외에 또 따로 의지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외에 그 경배하고 하는 것, 그것들이 우상이라고 말씀 보시면 됩니다. 어, 심지어는 오늘날 한국 교회의 우상은 하나님마저도 돈 벌기 위한 수단, 그래서 돈을 우상, 돈이 우상이 되고, 뭐 세상적인 명예라든가 인기라든가 뭐 사업 성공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심지어 그것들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기까지도 하잖아요. 어, 순복음 특히 이제 뭐 그 신앙은 제가 저 부럽긴 하지만 뭐 어, 사, 기도하면 몇 하면 뭐 사업 성공하고 뭐 기도 몇 시간 하면 뭐 하고, 천주교도 그런 거 있더라고요. 묵주기도 뭐 몇, 몇 번 하면 뭐 뭐가 무슨 병 낫고 몇, 몇 병 하면 무슨 병 낫고. 물론 기도하라고 네, 하는 말이겠는데 사실 그 진실하고는 거리가 <laughs> 먼 이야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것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죠. 예. 그러면 뭐 예수 믿는 사람 아무도 안 죽지 말아야 되게, 예, 병 걸리지 말아야 되고. 예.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하면 포인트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 세상이 주가 돼버리는 수가 있어요. 근데 아무리 믿음이 좋고 아무리 건강하고 하더라도 또 아무리 뭐 사, 세상적으로 성공을 하고 뭐 재산이 많고 명예를 쌓았다 하더라도 다 우리는 그걸, 그걸 놓고 가야 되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은 어차피 우리가 사랑하지만, 물론 사랑해야죠. 열심히 살아야 되고 기쁘게 살아야 되고 사랑하지만 이것이 종착역은 아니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종착역이죠. 이게 저, 전도돼. 그래서 악, 악착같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 세상에 악착같이 예, 살면서 누려야 되겠다. 이렇게 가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저는 그분들의 그 의도를 폄훼하거나 뭐 그런 생각은 없어요. 오히려 인정해주지만, 아, 이게 기도를 강조하다 보니까 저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구나. 근데 저, 어떤 분들은 제 말을 되게 좀 그 심각하게 듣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좀 과장을 거의 안 하니까. 안 되면 안 된다, 되면 된다. 근데 실제로 뭐 이게고 저게고 뭐 할 때 이렇게 과장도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신부님 중에도 과장 많이 해요. 막 그것만 하면 뭐 다 된다고 그러고. 근데 확실히 그렇게 그 설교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 신부님들이나 목사님들한테 교인들이 그리고 뭐 신뢰감이 있잖아. 그래서 음, 잘 되긴 되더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일들은 이제 후유증이 좀 나중에 남는다는 거. 어, 자, 어, 그래서 그런 우상들 또 어, 그 하나님보다 더 믿는 것들, 그것이 우상이라고 말씀드렸, 드리는 겁니다. 어, 그리고 어, 하나님 말고 우리가 더 즐거워하는 것들, 이것들도 이제, 예, 하나님 그 맛이, 특히 그 맛이는 것, 어, 뭐 음란이라든가, 어, 그런 것들, 어, 그거를 행하는 것을 진노의 잔을 마시는 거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니들이 볼 때 그게 좋은 것 같지만 어지럽게 하는 술잔을 들이켰는데 결과는 뭐냐면 자식들 중에 너를 인도해 줄 자가 없고 제 손으로 길러낸 자식들 중에 손을 잡아주는 놈이 하나도 없다. 니들이 그것도 그렇게 의지하려고 해봐야 아무런, 아무도 의지가 되지 않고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누가 너를 동정하고 누가 너를 위로하더냐. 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저도 지살기 바빠가지고 필요할 때까지만 뭐 친한 척하지, 예. 내가 돈 떨어지고 힘 떨어지면 다 등 돌리는 게 인생이더라. 요즘은 뭐 옛날에 그래도 부부라도 백년 해로하고 했지만 요즘은 뭐 그 부부 관계도 그냥 쉽게 깨버리잖아요. 예. 음, 그런 상황에서 에, 어떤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뭐 백이나 뭐 인맥이나 이런 것을 의지한다는 것이 한계가 분명히 있는 거죠. 내가 잘 나갈 때는 좋죠. 좋지만 내가 이제 어, 힘 떨어지면 인도해줄 자 하나 없고 손 잡아줄 사람 하나도 없는 그런 날이 올 수 있다는 거. 오직 내 사정 보지 아니하시고 늘 내가 죄 잘 믿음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잘 나갈 때나 못 나갈 때나 변함없이 내 곁에 계시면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보살펴 주시는 분 야훼 한 분뿐이다. 어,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의 백성을 감싸주시는 너의 하나님, 너의 주 야훼. 그래서 그 주님께서 내가 네 손에서 그 술잔을 거둬줄 것이고 진노의 잔을 거두고, 그래서 오히려 그 잔을 누구한테 주냐면 너를 괴롭히고 너를 짓밟고 너를 능멸하고 하는 그놈들에게 뭐 넘겨주겠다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도움, 예, 하나님의 복, 이거는 우리가 딱 손에 잡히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믿음을 갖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시간을 지나보면, 아, 손뼉들 안에 있, 있잖아요. 아, 그때는 못 느꼈지만 어느덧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는 시나보로 우리에게 이렇게 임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바울 사도가 얘기했잖아요. 네. 보이지 않게 내가 임해서 나를 성장시켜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그 손길, 그거를 깨닫고 그거를 볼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것이 믿음의 눈이라는 거죠. 아, 눈 손에 잡히는 현찰 뭐 이것들 그 믿음 없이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나 우리 손에 잡히는 현찰이라든가 <laughs> 세상적인 어떤 성취 이런 것들 좋죠. 물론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쌓는 보화, 그것이 훨씬 더 가치가 큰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눈이 열려서 어, 다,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안, 안 믿는 사람들이 보면 믿는 사람들은 또라이인 거예요. 그런 그러나 어, 믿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알지 알 수 없는, 모르는 그런 신비한 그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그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clears throat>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주 예수여, 사랑 없이 하는 모든 일은 아무 가치가 없다고 가르치셨나이다. 비옵나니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어 모든 덕의 근원이 되는 사랑의 은사를 우리 마음에 가득 채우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먼저 나와 우리 가족과 친지들을 위한 소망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별세 기념일을 맞는 이명선 교우의 부친 이상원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분의 영혼이 주님 나라에서 평안한 안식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하는 구역은 의왕구역입니다. 구역장 조영란, 곽정근, 이혜정, 광민주, 광민성, 지성학, 지인, 지완, 지연우, 김홍민, 김주회, 김주호, 김희재, 김은재, 김주혁, 오주영, 정승현, 오원준, 최재형, 박정은, 최민준, 이병호, 전지현, 이경림, 이미령, 안현주, 이영일, 이산, 이강, 김기영, 손지연, 김다나, 박미령, 김영환, 김서연, 김소담, 고성권, 윤숙희, 고현우, 유태하, 정승민, 유원석, 유정원. 우리 의왕, 의왕 구역원들의 <clears throat> 생활 가운데 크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축복을 늘 풍성하게 누리는 생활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환자들을 기도로 응원합니다. 서계식, 조영숙, 김정모, 민인복, 한경화, 박영원, 김공선, 이종분, 최건숙, 김원혜, 정승현, 한정차, 박수아교회 모친 송정옥님.
주님의 크신 치유의 능력이 우리 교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감싸 주셔서 그들을 괴롭히는 병마를 물리쳐 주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한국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축성 기념일을 맞는 하남성당 관악사제 윤봉학 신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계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clears throat> 북인도 성공회의 파트나 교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코로나와 독감으로 고생하고 있는 우리 이웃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켜주시고 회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과 온전한 일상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중지되고 그 지역의 평화가 깃들므로써 그 전쟁으로 인해 야기됐던 지구촌 많은 리스크들이 해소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중국과 대만, 중국과 홍콩 사이의 긴장이 해소되고 평화가 정착되기를 기도하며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평화 공존의 길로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네, 교우 여러분, 아침 기도를 마쳤습니다. 주님과 출발하는 하루, 여러분 옆에서 동행하시는 주님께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받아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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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Praise for the singing, praise for The morning.